오늘도 최고기록 도전 2를 해보겠습니다. 바닥에서 누워서 일단 해볼게요. 안 그냥 연습 게임 한 번만. 연습 게임. 아, 이렇게 연습 게임 끝. 보너스 먼저 해주고. 뽑기 한 번 할 수 있나? 뽑기 못할 것 같은데. 뽑기 한 번 할 수 있지만 일단 뽑기 한 번만 해볼게요. 그만큼 코인 없어지는데? 뭐야 얘? 뭐야 이거? 아이템. 오, 코인. 이제 제가 잘하는 애로 바꿔볼게요. 진. 일단 돈 좀 모을게요. 돈이 총 576원이니까 엄마 하나 더 먹었어. 그러면은 21원만. 네, 거의 다 모았다. 네, 9원. 9원만 더 모으면 돼요. 오케이. 이제 거의 다 모았다. 오케이. 정확히 600 여기서 떨어져주고. 근데 가자. 코인 0. 제발. 될까? 시작. 아! 자. 망했네? 뭐야? 커스텀 있어. 오! 무료 커스텀 있어. 일단 하나 할게요. 꾸미기. 커스텀 뽑기. 오, 뭐야 이거. 오케이. 오, 얘 뭐야? 한번 해볼까? 오, 좀 낫긴 한데 그것보다. 뭐야 이건? 그것보다 얘가 좀 더. 짜잔. 얘로 우주 가면 완전 힘들 것 같은데? 얘로 500 완전 힘들 것 같은데 우주 가면 아예 안 보일 것 같거든요, 마마? 아, 뭐야? 뭐야? 일단 광고 건너뛰기 해주고 갑니다. 처음엔 천천히 가자.
아! 아까 렉 걸린 것 같은데? 아, 뭐야. 너무 빨리 갔나? 천천히 갈게요, 처음에는. 일단 엄지 하나로 할게요. 아, 손목 아파. 멈춰! 멈춰. 멈추고 가자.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이거 랜덤 캐릭터. 레드 마스크. 내가 좀 좋아하는 애. 아, 잘못 눌렀어. 우주인 나고. 오케이, 100계단 너무 쉽고. 아, 잘못 눌렀어. 자꾸 잘못 눌러. 뭐야. 잠깐만. 오케이 누르면 광고 나올 것 같은데. 역시. 뭐야, 이거. 보너스 한번 해주자. 오케이, 355. 이제. 아, 래퍼 뭐지? 아, 래퍼 이랬네. 아, 쟨 떨어져줬고. 오! 바로 가야지. 난 뭐야? 누구인지 모르겠다. 일단 가자. 랜덤 캐릭터다. 랜덤 캐릭터였는데 랜덤 캐릭터가 나와버렸네. B 나왔다, B. 근데 왜 제목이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주는 거야? 엄마 안 보여. 이게 뒤에가 우주 배경이라서 잘 안 보여. 에이.
잠깐만. 이거 하나만 먹어주고 떨어져. 다음 좀 천천히. 잠깐만. 이건 설마 광고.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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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소리 꺼. 소리 꺼. 오케이. 끝나 빨리. 오케이, 꺼. 뽕만 켜, 오케이. 최고기록부 아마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때 최고기록 어떻게 쓴 거지? 최고기록 복서로 세웠었는데 복서로 한번 해볼까? 복서, 복서. 정말 하데스. 오케이. 복서. 복서가 맞았어. 가자. 맞아, 그럼 좀 다른 자세로 해볼까? 아, 잠깐만. 바꾸는 동안 떨어졌어. 완전 집중해서 해볼게요. 아, 잘못했어. 처음에는 천천히 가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